김미경 소장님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본 의원이 저기 지난 이백구십구 회 그 군정질의 때 콤바인 지원 사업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어요.
네네.
그, 그 저 정책이 좀 현실하고 아, 안 맞아서 지금 뭐 신, 신청, 신청자도 없고 그래서 어, 재작년에는 그 콤바인 지원사업을 못했어.
네네.
그리고 올해도 못했고요. 그래서 향후 지금 콤바인 지원 사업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지금 예산에 지금 제, 제, 제 미처 못 봤어요.
네. 음.
그리고 어, 현실에 맞게 지금 뭐 칠 조씩 위주로 하다 보니 거기에 딸린 뭐 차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신청자가 없는데 현실성에 맞게 좀 해주라고 내 군정 질의 때 주문했는데 어떻게 뭐 예산을 편성했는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.
네네. 음. 네네. 네. 아, 그때 저희 의원님 그때 저희 질의 주셔서 저희 내부적으로 좀 검토를 했었고요. 그래서 아까 그 사업 내용 나온 것 중에서 그 중소 농기계 그 지원 안에다가 포함시켜서 우리가 같이 좀 수요 조사를 받자 그랬는데, 예, 요번에는 아마 그, 그 전에 했던 그 대형 콤바인 사업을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중소형 그 콤바인에 대한 그 수요 조사 양이 요, 올해에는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내용에는 포함이 안 됐고, 대신 또 내년에 저희가 또 칠월, 팔월에 계속 이거에 대해서 이제 수요 조사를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거에 대한 홍보를 조금 더 저희가 좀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콤바인도 중소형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, 검토를 하고 있으니 이거에 대해서 좀 희망하시는 농가는 좀 적극적으로 의견을 좀 달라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저희한테 좀 들어왔을 때 같이 좀 사업 내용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요 조사를 올해는 지금 못했다는 얘기죠.
네네. 올해는 그 중소형 콤바인에 대한 부분이 좀 나중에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칠, 팔월에 먼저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지금 같이 들어가서 진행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그 부분도 좀 같이 진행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내년도에는 수요 조사를 한다는 얘기, 얘기예요?
네네.
그러면 연초부터 뭐 영농 설계 교육이 있을 때부터 좀 농, 콤바인 지원 사업에 대해서 좀 중소 기계도 좀 활용할 수 있게.
네. 아, 네. 네네.
이 올해 같은 경우도 보니까 너무 그 사업이 그 현실에 안 맞, 안 맞다 보니까 없- 없어서 결국은 뭐 외지 컴바인만 지금 뭐 돈 벌어가고 뭐 그 사람들도 그 좋은 놈, 좋은 어, 규, 규격화된 데만 별로 빌다 보니 나머지 좀, 어, 뭐, 뭐랄까 좀 오지 같은 논, 그런 논 같은 거는 그 사람들이 애가 타고 있어요. 빌 수가 없어서 그 콤바인 그 대형 농 기계만 있다 보니 그래서 그 농가들도 아마 꽤 될 거예요, 철원군에. 그러니까 올해는 못했으니까 내년 연초부터 좀 농가들한테 좀 설명을 해서 우리 철원군에도 중소 콤바인 사업을 할 예정이니 좀 그 설명을 많이 해서 좀 그 사람들도 그 이 해소될 수 있게 그 신청할 수 있게 좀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틀림없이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